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내 몸 안에 준비된 최고 명의를 전하는 사랑과 생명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해로 14년째 고기를 먹지 않고 살고 있는 저에게 가장 많이 묻는 질문 가운데 하나는 단백질은 어떻게 공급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단백질의 중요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으며, 단백질은 다른 어떤 영양소보다도 존중받고 있는 귀한 몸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 안에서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단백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하여도 지나치지 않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단백질은 생명체 안에서 세포와 조직, 장기를 구성하는 재료로서 세포의 형태를 유지하고 구조적 지지를 제공하며 움직임을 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효소로 작용하여 생화학 반응을 촉진하고 물질의 운반과 신호전달, 면역활동, 운동, 체액과 산염기 균형 유지, 혈액 응고, 호르몬 생성을 포함한 수많은 기능을 수행하는 것을 포함하여 거의 모든 세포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 구성 성분의 약 20%를 차지하여 물 다음으로 많으며 부족하면 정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근육량이 줄어들며 면역력이나 심장, 허파의 기능이 약화되는 등 여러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좋다고 소문난 단백질 음식을 많이 먹기만 하면 단백질과 관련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단백질은 부족할 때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 없고 탄수화물이나 지방처럼 저장하지 않기 때문에 매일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관련해서는 세 가지 신화가 있어 첫째, 단백질은 많이 먹어야 좋다. 둘째, 단백질은 동물성 식품에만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채식을 주로 하면 부족할 우려가 있다. 셋째, 식물성 단백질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반드시 완전한 동물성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는 것인데, 저의 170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세 가지 신화는 진실이 아니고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으며 단백질도 다른 영양소와 마찬가지로 필요한 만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건강과 관련하여 단백질 차원에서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신비스러운 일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 몸 안에서 폭넓게 이용되고 있는 단백질이 이처럼 다양한 구조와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각기 다른 형태의 단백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백질의 종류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먹는 음식에 들어있는 단백질도 그 동물이나 식물에서 수많은 종류로 이용되었기 때문에 종류가 수만에서 수십만 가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단백질들이 동물이나 식물에서 이용되던 종류와 우리 몸에서 필요한 종류가 같을까요? 다시 말하면 음식으로 흡수한 단백질을 우리 몸에서 그대로 바로 이용할 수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우리가 음식으로 먹는 단백질을 우리 몸에서 그대로 이용하기는 어려우며 실제로도 그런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단백질은 20개의 아미노산들이 마치 구슬처럼 연결되어 긴 사슬 형태를 이루고 있는 20개의 아미노산들이 각기 다른 비율로 섞여 있는 아미노산들의 덩어리인데, 우리 몸은 단백질 음식을 먹으면 단백질 상태로는 흡수를 할 수 없으며 당연히 아무리 좋은 단백질도 그 상태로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은 단백질 음식을 어떻게 이용할까요? 단백질 음식을 먹을 때 우리 몸은 소화효소를 이용하여 단백질을 구성성분인 아미노산으로 잘게 쪼개서 아미노산 상태로 흡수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소화라고 부릅니다. 단백질을 소화하여 흡수한 아미노산들은 각 세포로 보내지며 세포에서는 이 아미노산들을 이용하여 필요에 따라 적절한 단백질로 만들어 이용하며, 이때 어떤 아미노산들은 그대로 이용하고 어떤 아미노산들은 모양을 바꾸어 다른 아미노산으로 만든 다음 아미노산들을 이용하여 필요한 단백질을 만드는데, 여기에서 우리 몸 안에서는 만들 수가 없어 반드시 음식으로만 흡수해야 하는 아미노산이 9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아미노산들을 필수 아미노산이라 부르며, 이처럼 세포 안에서 소화로 흡수한 아미노산들과 새로 만든 아미노산들을 이용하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만드는 것을 단백질 합성이라고 부르는데, 단백질의 합성 과정에서는 참으로 신비스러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 몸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의 종류는 10만 개 이상으로 알려져 있는데, 우리 몸에서 단백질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우리 몸 모든 세포에는 2만에서 2만 5천 개의 유전자가 들어있으며, 유전자들의 대부분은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단백질은 유전자를 구성하고 있는 DNA에 저장된 정보의 전사와 번역이라는 두 단계를 거쳐 만들어집니다. 전사 과정에서는 유전자 DNA에 저장된 정보가 세포 핵에 있는 리보핵산 RNA라는 유사한 분자로 복사되어 전달되는데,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 RNA를 메신저 RNA, mRNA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단계인 번역은 세포질에서 일어나는데, 이 단계에서는 전달 RNA라는 RNA가 전사 과정에서 유전자 DNA로부터 복사된 메신저 RNA와 상호작용하여 한 번에 한 아미노산씩 단백질을 조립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몇 가지 의문에 부딪히게 되는데, 첫째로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은 20종류밖에 안 되는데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의 종류가 10만 개 이상이 될 정도로 어떻게 단백질의 종류가 이처럼 많을 수 있는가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단백질은 수백에서 수만 개의 아미노산이 결합되어 만들어질 정도로 큰 분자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아미노산별 수와 순서, 길이, 구조에 따라 무수히 많은 조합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세포에 들어있는 유전자는 2만에서 2만 5천 개인데 어떻게 10만 가지가 넘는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입니다. 이것은 유전자의 DNA에 저장된 정보가 메신저 RNA로 전사되어 번역될 때 유전자 RNA의 일부를 제외시킴으로써 서로 다른 구조와 기능을 가진 단백질을 만드는 대체 splicing이라는 방식으로 하나의 유전자에서 여러 종류의 단백질을 만들 수 있어서 가능합니다. 셋째로 10만 가지가 넘는 단백질을 종류별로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만들어야 우리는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어떻게 그 많은 종류의 단백질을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만들 수 있는가입니다. 세포 안에서 어떤 단백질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필요한 단백질을 만드는 정보를 가지고 있는 유전자가 켜졌다가 필요한 만큼 만든 다음에는 다시 꺼져야 하는데, 어떻게 이런 신비스러운 일이 가능할까요? 유전자의 DNA에 저장된 정보의 전사와 번역이라는 두 단계를 거쳐 단백질이 만들어질 때 전사와 번역을 묶어서 유전자의 발현이라고 하는데, 유전자의 기능에는 다른 유전자의 발현 시기와 방식을 조절하며 세포에서 어떤 단백질이 언제 얼마나 만들어지는지를 제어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 신비스러운 기능이 바로 유전자에 준비되어 있는 전능지능으로, 저는 이 전능지능을 내 몸 안에 준비된 최고 명의라고 부르는데, 이 전능지능 덕분에 사람들은 건강한 생활습관을 유지하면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므로 전능지능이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좋은 생활습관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 안의 세포에서 필요한 유전자가 적절히 켜져서 필요한 단백질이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는데, 유전자가 단백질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첫째로, 유전자는 네 종류의 DNA들로 만들어진 일종의 프로그램인데, 이 유전자를 구성하고 있는 DNA들이 손상되거나 변질되지 않아야 하며, 손상되거나 변질된 DNA들은 원래의 정상적인 모습으로 복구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로, 단백질을 만드는 정보가 들어있는 유전자가 켜져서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기 위해서는 단백질을 포함하여 필요한 재료인 영양소가 적절히 공급되어야 합니다. 셋째로, 필요한 단백질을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만들기 위해서는 유전자의 스위치를 적절히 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포에 들어있는 60억 개의 DNA 가운데 유전자를 구성하는 데 쓰이는 DNA는 약 1.5%인 9천만 개 정도이고, 나머지 98.5%인 51억 1천만 개의 DNA는 유전자를 구성하는 데 쓰이지 않으며 유전자가 켜지거나 꺼지는 데 영향을 주는 일종의 스위치로 우리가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을 때 적절히 켜집니다. 우리 몸에서 필요한 단백질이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잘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앞에서 살펴본 세 가지 조건, 곧 유전자가 손상되거나 변질되지 않아야 하고 필요한 영양소가 적절히 공급되어야 하며 유전자의 스위치가 적절히 켜져서 내 몸 안에 준비된 최고명의 곧 전능지능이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이러한 삶이 바로 뉴스타트입니다. 뉴스타트 생활을 통하여 내 몸 안의 최고명의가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면 우리 몸 안에서는 몸에 필요한 단백질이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만들어져 우리의 소중한 건강을 잘 지킬 것입니다. 뉴스타트 생활에서 특히 생명식에 있어서는 과일과 채소, 곡식을 포함한 식물성 음식을 골고루 통째로 충분히 먹는 것과 아울러 과잉 섭취할 경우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설탕을 포함하여 가공이나 정제된 나쁜 탄수화물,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소금과 알코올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함께 소화기관 세포들의 DNA를 많이 손상시키고 손상된 DNA의 복구를 방해하는 나쁜 식습관인 편식, 과식, 간식, 폭식, 야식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뉴스타트의 나머지 항목인 운동, 물, 햇빛, 절제, 공기, 휴식, 신뢰와 사랑을 잘 실천하되 규칙적으로 적절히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며 물은 식사 시간과 분리하여 충분히 마시고 햇빛은 자외선이 강하지 않은 시간을 이용하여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쬐도록 하며 공기는 가급적 산소의 농도가 높으며 오염되지 않은 맑은 공기로 깊이 들이마시도록 하고 특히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에 주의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손상된 몸과 마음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충분히 휴식하고 충분한 잠을 자도록 하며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뉴스타트 생활을 통하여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